두번째화살을맞지말라. 불경 잡아함경 십칠 권 사백칠십 경을 보면 다음과 같은 가르침이 나옵니다. 세존께서 비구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리석은 중생은 감각기관으로 어떤 대상을 접촉하면 괴롭다는 느낌, 즐겁다는 느낌, 괴롭지도 즐겁지도 않다는 느낌을 갖는다. 성자도 감각기관으로 어떤 대상을 접촉하면 그와 같은 느낌을 갖는다. 그렇다면 중생과 지혜로운 성자의 차이는 무엇이겠는가? 비구들은 대답 대신 부처께 말하였습니다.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십시오. 붓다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어리석은 중생은 어떤 대상을 접촉하면 여러 느낌을 내어 고통을 늘리고 나아가 목숨을 빼앗기에 이르며 근심하고 원망하며 눈물을 흘리고 울부짖으며 마음이 광란을 내는데 그때 두 가지 느낌을 증장하니 바로 몸의 느낌과 마음의 느낌이다. 비유하면 사람의 몸에 두 개의 독화살을 맞고 몹시 고통스러워하는 것과 같다. 어리석은 중생은 몸의 느낌과 마음의 느낌이라는 두 가지 느낌을 증장하여 몹시 고통을 느낀다. 까닭이 무엇이겠는가? 어리석은 중생은 환히 알지 못하기 때문에 모든 오욕에서 즐거운 느낌에 접촉을 내어 오욕의 즐거움을 느끼고 오욕의 즐거움을 느끼기 때문에 탐욕에 의해 부려진다. 괴로운 느낌과 접촉하기 때문에 곧 성냄을 내고 성냄을 내기 때문에 성냄에 의해 부려진다. 이 두 가지 느낌에서 일어남, 소멸, 맞들임, 재난, 떠남을 여실하게 알지 못하니 여실하게 알지 못하기 때문에 괴롭지도 않고 즐겁지도 않은 느낌을 내고 어리석음에 의해 부려진다. 그리하여 즐거운 느낌에 얽매여 끝내 떠나지 못하고 괴로운 느낌에 얽매여 끝내 떠나지 못하며 괴롭지도 않고 즐겁지도 않은 느낌에 얽매여 끝내 떠나지 못한다. 어떻게 얽매이는가? 말하자면 탐욕, 성냄, 어리석음에 얽매이고 태어남, 늙음, 병듦, 죽음, 근심, 슬픔, 고뇌, 괴로움에 얽매이는 것이다. 지혜로운 성자는 몸의 접촉에서 괴로운 느낌을 내어 큰 괴로움이 핍박하고 나아가 목숨을 빼앗기에 이르더라도 근심하고 슬퍼하며 원망하고 눈물 흘리며 울부짖고 마음이 어지러워 발광함을 일으키지 않는다. 오직 하나의 느낌만 내니 이른바 몸의 느낌이다. 마음의 느낌을 내지는 않는다. 비유하면 사람이 하나의 독화살만 맞고 두 번째 독화살은 맞지 않는 것과 같다.
몸의 느낌이라는 오직 하나의 느낌만 내고 마음의 느낌을 내지 않으므로 즐거운 느낌에 접촉되더라도 욕망의 즐거움에 물들지 않고 욕망의 즐거움에 물들지 않기 때문에 그 즐거운 느낌에서 탐욕에 의해 부려지지 않으며 괴로움과 접촉한 느낌에서 성냄을 내지 않고 성냄을 내지 않기 때문에 성냄에 의해 부려지지 않으며 그 두 가지 느낌에서 일어남, 소멸, 맞들임, 재난, 떠남을 여실하게 알기 때문에 괴롭지도 않고 즐겁지도 않은 느낌에서 어리석음에 의해 부려지지 않는다. 그는 즐거운 느낌에서 해탈하여 이에 얽매이지 않고 괴로운 느낌에서 해탈하여 이에 얽매이지 않고 괴롭지도 않고 즐겁지도 않은 느낌에서 해탈하여 이에 얽매이지 않는다. 무엇에 얽매이지 않는가? 말하자면 탐욕, 성냄, 어리석음에 얽매이지 않고 태어남, 늙음, 병듦, 죽음과 근심, 슬픔, 고뇌, 괴로움에 얽매이지 않는다. 길을 가다가 돌에 걸려 넘어져 다리에 상처가 난 경우 상처에서 느껴지는 고통은 몸의 고통입니다. 이 몸의 고통은 인간이라면 누구에게나 감각기관이 있기에 당연히 느껴지는 고통입니다. 이것이 바로 첫 번째 독화살입니다. 그런데 넘어진 돌을 보고 누가 여기다 돌을 갖다 놓았어 라면서 화를 벌컥 내면 그게 바로 두 번째 독화살이 됩니다. 화를 내면서 기분까지 나빠지기에 몸의 고통뿐 아니라 마음의 고통까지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심지어 세 번째, 네 번째 독화살까지 쏩니다. 하필 왜 내가 돌에 걸려 넘어진 거지? 난 되는 일이 하나도 없네. 아침에 엄마가 잔소리를 하더니 오늘 정말 재수가 없네. 이게 다 엄마 때문이야. 다친 몸의 고통만 보살피면 될 일에 기분까지 나빠지고 자신에 대한 자책, 타인에 대한 원망으로 근심, 괴로움, 고통, 성냄은 걷잡을 수 없이 증폭되어 자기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휘둘리게 됩니다. 돌에 걸려 넘어진 순간 몸의 고통을 느끼되 몸의 느낌만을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정신을 차리고 관조하며 성냄과 같은 마음의 느낌을 내지 않으면 성냄에 의해 내 기분이 좌우되지 않으므로 두 번째 독화살을 맞지 않는 것입니다. 성을 내지 않았기에 나쁜 기분에 의해 나 자신이 좌우되지 않고 자신에 대한 자책이나 상황, 타인에 대한 원망 같은 어리석은 생각들에 빠지지 않을 수 있기에 세 번째, 네 번째 독화살도 맞을 일이 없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겪는 수많은 사고와 고통의 순간 이처럼 그냥 고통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그로 인한 감정의 소모만 스스로 보태지 않아도 고통을 극복하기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니체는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해서 정신의 세 가지 변화를 이야기하면서 다시 어린아이가 되어야 한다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어린아이는 순결이며 망각이고 하나의 새로운 출발, 하나의 유의, 스스로 굴러가는 수레바퀴, 최초의 운동, 신성한 긍정이다. 나쁜 일이 생겨도 바로 잊어버리고 새로운 놀이에 집중하며 삶을 있는 그대로 긍정하는 어린아이와 첫 번째 독화살을 맞아도 두 번째 독화살은 맞지 않는 지혜로운 성자. 어딘가 비슷하지 않나요?